동글뱅이 최소 공배수의 활용 14번 문제 보겠습니다. 두 수 4분의 15와 그리고 24분의 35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다 같은 수를 곱하겠대. 어떤 A분의 B를 곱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A분의 B를 곱했을 때 얘를 자연수로 봤는데 이거 기억나니? 앞에서도 했는데 이 A라는 건 뭘 책임져? 이렇게 엇갈리는 A가 책임지는 건 뭐야? 15와 35를 책임진다. B는 누구를 책임져요? B는 이렇게 약분된다 했잖아. 그치? 곱셈 할 때. 그래서 B는 14와, 아니 14가 아니구나. 4와, 실수할 뻔. 4와 24를 책임진다. 근데 선생님 뭐라고 했냐면 얘들아 이 문제는 항상 작은 것만 물어볼 거야 라고 했어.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B의 역할은 뭐야? 4하고 24를 없앨 수 있어야 돼. 맞아? B의 역할은? 근데 얘가 뭐야? 여기 A가 항상 최대 공약수고 밑엔 최대공, 위에가 최소 공배수 구하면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15와 35의 최대 공약수는 뭐죠? 5인가요? 그리고 최소 공배수는 24인가요? 그래서 분수로 쓰면 5분의 24가 되겠죠?